안녕하세요. 영교서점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과학 첫 시간입니다. 첫 단원이 바로 화학 단원이고 화학의 기본은 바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인 원소입니다. 주기율표에 있는 것들이 모두 원소거든요. 여러분들 주기율표 본 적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주기율표를 보도록 합시다. 현재 화면에서 보여지는 백 가지 이상의 원소들이 지금 발표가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구십여 가지는 자연에 존재하는 원소고 나머지 이십여 가지는 인공적으로 합성한 원소입니다. 이걸 우리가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수능 때까지 반드시 이십 개의 원소, 이건 반드시 암기하도록 합시다. 전자수 플러스 일부터 영까지 보이지요? 자, 이것이 뜻하는 게 뭔지 우리 간단히만 보도록 하자. 많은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게 주기율표인데 여러분들이 수능 때까지 좋은 성적을 화학에서 받기 위해서는 꼭 알고 있어야 할 게 바로 이십 개의 원소입니다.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우선 주기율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원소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원소는 바로 화학적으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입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원소는 약 백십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 원소들은 한 종류의 원소만으로 물질을 구성하기도 하고 여러 종류의 원소로 물질을 구성하기도 해요. 우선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수능 때까지 반드시 알아두라고 했습니다. 자, 간단히 한번 볼까요? 일 번 수소 H, 이 번 헬륨 H E, 삼 번 Li 리튬, 사 번 Be 베릴륨, 오 번 B 붕소, 육 번 C 탄소, 칠 번 N 질소, 팔 번 O 산소, 구 번 F 플로린, 십 번 Ne 네온, 십일 번 Na 나트륨, 십이 번 Mg 마그네슘, 십삼 번 Al 알루미늄, 십사 번 Si 규소, 십오 번 P 인, 십육 번 S 황, 십칠 번 Cl 염소, 십팔 번 에이알 아르곤, 십구 번 K 칼륨, 이십 번 씨에이 칼슘. 여러분들은 지금 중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몇 가지 꼭 알아둬야 될 거는 뒤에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우선 이 이십 번까지의 원소 기호를 반드시 번호와 함께 전자수까지 암기하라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할 수 있으면 하시고 고등학교 가서 해도 괜찮습니다. 먼저 일 번 수소, 가장 가벼운 원소죠. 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원소 꼭 암기하고 싶다면 다음 암기 방법을 이용하기 바랍니다. 암기하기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해, 리베, 비키니 오픈해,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이런 식으로 암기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앞자만 따서 암기하기 쉬운 방법 얘기하겠습니다. 수해, 리베, 비키니 오픈해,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수능 때까지 반드시 암기하도록 하세요. 중이는 여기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조금 이따가 반드시 알아야 될 원소기호가 나오는데 그거는 꼭 해야 합니다. 이따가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원자가, 아까 원자가가 있었죠. 전자수가 바로 이제 원자가를 뜻하는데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나타낼 때 같은 족에 따라 전자 개수가 규칙적으로 나타납니다. 보통 최외각 전자수라고도 하죠. 원자는 그래서 전기적으로 중성이지만 이제 전자를 잃었을 때 양이온을 띠고 전자 얻을 때 음이온을 띱니다. 일족에 있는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은 플러스 일의 양이온이 되고 십칠 족에 있는 플로린, 염소 이것들은 마이너스 일의 음이온이 됩니다. 십사 족에 있는 탄소 C, 에스아이 규소 이것들은 플러스 사이기도 하고 마이너스 사의 전하를 띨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화학식을 만들 수 있어야 하는데 여기서 중이는 여기까지는 몰라도 될 것 같고요. 자, 조금 있다가 이제 중이 학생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화학식 몇 가지를 알려주겠습니다. 먼저 물은 에이치 투 오, H 수소는 일족이면서 양이온을 띈다 그랬죠. 일족 H 플러스 이고 산소는 십육 족이었죠. 아까.
음, 조까지는 여러분들 몰라도 됩니다. 왜 물이 에이치 투 오가 됐는지 그 과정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십육 쪽 산소는 오 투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H가 두 개 필요해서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겁니다. 물 분자 하나는 에이치 투 오, 이 안에 들어있는 원자 개수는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하나, 총 원자 세 개, 맨 앞에 있는 일은 분자의 수입니다. 다시 에이치 투 오 앞에 예를 들어서 사가 있다면 수소 원자 여덟 개와 산소 원자 네 개입니다. 그러나 물 분자가 몇 개냐 했을 때는 네 개죠. 즉 맨 앞에 있는 이 수를 우리는 개수라고 하는데 이 개수가 바로 분자의 수고요. 뒤에 있는 조그만한 요거 첨자라고 하는데 이거는 원자의 개수입니다. 잘 기억해서 원자와 분자의 개수 공부하는데 잊어버리지 말자. 이산화탄소의 분자식은 씨오투, C는 십사 족이기 때문에 플러스 사이기도 하고 마이너스 사이기도 하는 원자가를 가질 수 있지만 O는 오 투 마이너스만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씨오투가 된다는 거. 이 과정도 왜 씨오투인지 의문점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한 거지 그냥 여러분들은 물은 에이치 투 오고 이산화탄소가 씨오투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원소, 원자, 분자의 차이점을 여러분들 잘 압니까? 자, 이거의 차이점이 뭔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보자. 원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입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책상도, 연필도, 책도, 의자도 모두 원자로 이루어져 있죠. 일상적인 우리 주변의 물질들이 모두 원자로 되어 있습니다. 일 학년 때 배운 고체, 액체, 기체, 또 플라스마도 전부 원자로 되어 있죠. 과거의 사람들은 이 원자가 존재하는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이 원자는 여러 개의 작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는 걸 나중에 알게 됐죠. 이 입자라는 것은 화학에서 입자는 부피, 밀도, 질량과 같은 물리적인 특성을 가진 알갱이입니다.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가방 속에 몇 개의 물질이 있는지 한번 같이 말해보자. 선생님 지금 가방 속에는 교과서 두 권, 노트 세 권, 샤프 두 자루, 지우개 한 개가 있습니다. 총 여덟 개의 물건이 있죠? 그러나 여기에서 선생님 가방 속에 있는 물건이 총 몇 종류인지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답할 수 있습니까? 교과서 두 권, 노트 세 권, 샤프 두 자루, 지우개 한 개, 총 여덟 개의 물건이 있습니다. 그러나 몇 종류의 물건이 있는지 물어본다면 교과서, 노트, 샤프, 지우개 총 네 가지 종류의 물건이 있다고 말할 수 있죠? 자, 여기서 개수를 물어본 건 원자를, 종류를 물어본 건 원소를 뜻하는 겁니다. 즉, 집단을 이루는 각각의 물질은 원자, 동일한 물질로 이루어진 집단은 원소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원소는 종류다, 원자는 개수다. 또 입자는 물리적인 성질과 화학적인 성질을 가진 작은 물체입니다. 분자는 두 개 이상의 비금속 원소가 화학결합에 의해 전기적으로 전하를 띠거나 중성을 띠는 원자 그룹입니다. 분자는 즉 물질의 고유한 성질을 지닌 가장 작은 단위 입자예요. 이 분자를 크게 또 두 가지로 구분하게 되면 홑원소 물질과 화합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홑원소 물질은 홑, 이게 이제 한 개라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하나의 원소로 구성된 분자입니다. 그러나 물 같은 경우는 수소 원자 두 개에다가 산소 원자 하나로 물 분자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이런 두 종류 이상 수소, 산소 두 개 이상의 다른 원소가 결합된 물질, 이런 물 같은 것들이 바로 화합물입니다. 그럼 홑원소 물질은 뭐가 있을까요? 자, 산소 기체는 오투라는 분자식을 가지고 있죠. 산소 원소 한 종류로 되어 있죠. 이런 게 바로 홑원소 물질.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보면은 어떻습니까? 수소 분자는 수소 원자 두 개가 모인 에이치 투, 산소 분자는 산소 원자 두 개가 모인 오투, 이런 걸 아까 얘기한 홑원소 물질이라고 하는 거지요. 근데 물 분자는 수소 원자 두 개에다가 산소 원자 하나로 이루어진 에이치 투 오로 표시할 수 있지요. 그 다음 이산화탄소는 C 하나에 O가 두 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오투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암모니아는 N 원자 하나에다가 수소 원자 세 개, 그래서 엔에이치 쓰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것들은 전부 다 분자로 존재하는 것들인데 분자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도 조금 이따가 말해줄게요.
지금 화학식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자, 요거 한번 봅시다. 화학식은 분자식과 구조식과 실험식과 시성식. 여기서 우리는 중이는 분자식만 알면 되는데 구조식, 실험식, 시성식은 화학식의 한 종류다. 분자식도 화학식의 한 종류다. 화학식은 이렇게 크게 네 가지가 있다. 근데 중이는 분자식만 알면 된다. 분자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은 분자식이라고 하지 않고 화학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화학식이라는 건 뭐냐면 물질을 이루는 성분 원소의 원소 기호와 숫자를 이용해서 물질을 표현한 겁니다. 수소는 에이치 투, 질소는 엔 투, 오존은 오 쓰리, 산소 원자 세 개가 모였네요. 이산화탄소 씨오 투, 탄소 원자 하나에다가 산소 원자 두 개, 메테인은 탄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네 개, 씨에이치 포. 이런 식으로 성분 원소의 원소 기호와 숫자를 이용해서 물질을 표현한 게 바로 화학식입니다. 자, 그럼 이 학년 화학단원 일 단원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화학식은 뭐가 있을지 한번 보자. 물은 분자로 존재한다. 분자식이라고도 하고 화학식이라고도 한다. 에이치 투 오. 자, 나머지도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암모니아는 뭐였죠? 엔에이치 쓰리였습니다. 질소 원자 하나에다가 수소 원자 세 개, 이산화탄소는 탄소 원자 하나에다가 산소 원자 두 개, 씨오투. 산화구리는 구리라는 금속이 들어갔죠? 어, 이런 것들은 분자로 존재하지 않고 그래서 분자식이라고 하지 않고 화학식이라고 합니다. 산화구리는 씨유오 라고 그냥 암기하세요. 교과서에 보면은 노마자 투로 표시된 거 있는데 이 노마자 투, 괄호 안에 들어간 노마자 투가 뜻하는 건 구리의 원자가가 이가라는 건데 이거는 또 고등학교 화학 시간에 가서 자세히 배우세요. 중이 학생들은 여기에 큰 의미는 두지 마세요. 염화 마그네슘 엠지씨엘 투. 왜 씨엘 옆에 투가 붙는지는 마그네슘의 원자가가 이가여서 나온 거거든요. 혹시나 의문이 나는 학생들은 원자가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세요. 그냥 여러분들은 염화 마그네슘은 엠지씨엘 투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염화 나트륨은 엔에이씨엘, 그 다음 질산은 질산은 에이지엔오쓰리. 근데 앙금에서 보니까 흰색 앙금으로 염화은이라는 것도 나오거든요. 염화은은 에이지씨엘이라는 걸 같이 기억해 두세요. 에이지씨엘은 염화은입니다. 자, 이 염화은은 음, 앙금에서 나오겠지만 어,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섞었을 때 그때 생기는 하얀색 앙금이 바로 염화은입니다. 수소기체 분자식은 수소원자 두 개가 모인 에이치 투, 산소기체는 산소원자 두 개가 모인 오 투, 질소기체는 질소원자 두 개가 모인 엔 투, 염소기체는 염소원자 두 개가 모인 씨엘 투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한 종류의 원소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홑원소 물질, 마그네슘 금속이네. 얘네들은 분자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단원자 분자, 원소 기호로만 그냥 표시하면 됩니다. 철 에프이, 마그네슘 엠지, 헬륨은 에이치이. 여러 가지 원소의 원소 기호인데 이게 바로 교과서 여러분 몇 쪽에 나올 거예요. 이거 전부 다 중이 일 단원에서 암기해야 할 원소 기호입니다. 수소 H, 헬륨 에이치이, 또 그 밖에 지금 아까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해서 주기율표에서 없었던 게 뭐 있습니까? 아연 제트엔, 아이오딘 I, 염소 씨엘은 십칠 번 있었죠. 구리 씨유, 납 피비, 은 에이지, 철 에프이, 망가니즈 엠엔. 이런 것들은 처음 보는 원소들이죠. 지금 밑줄 친 것들은 일 번부터 이십 번 사이에 없는 것들이에요. 자, 다음 화면을 보면 에이치 투 오 수소원자 두 개의 산소원자 하나로 되어 있는 물의 분자 모형, 씨오 투 탄소 하나에 산소 두 개가 모인 씨오 투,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 질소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세 개로 구성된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 얘네들은 전부 다, 다 분자로 존재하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우리 주변에는 많은 금속이 있어요. 금도 있고 철도 있고 지금 그림처럼 구리도 있고, 또한 이 옆에 보이죠? 엔에이씨엘, 염화나트륨이라고 하는 건데 나트륨이라는 원소와 염소라는 원소 둘이 만나서 화학 반응을 일으킨 일명 소금이거든요. 염화나트륨이 일명 소금입니다. 얘네들의 모형을 보면 지금 이거 초록색을 엔에이라고 하고 이 회색 공을 씨엘이라고 합시다.
자, 물은 원자 몇 개가 모여서 독립된 단위를 이루고 있죠. 즉, 분자로 존재하는 애들이거든요. 에이치 투 앞에 아무것도 없다. 그럼 물 분자 한 개라는 건데, 구리는 지금 봅시다. 여러 개가 지금 붙어 있지요. 즉 분자가 아닙니다. 독립된 입자가 아니에요. 여러 개의 입자가 규칙적으로 빽빽하게 배열되어 있어요. 원자 몇 개가 모여서 되었다고 표현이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구리가 이게 지금 빨간 공이 백 개가 붙어가지고 구리가 지금 현재 있다 하면 씨유 백. 만약에 이백 개라 그러면 씨유 이백 개. 그때그때 분자식이 달라지잖아요. 매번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냥 씨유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쓰지 않아요. 엔에이씨엘도 마찬가지, 염화나트륨도 음, 지금 나트륨 초록색 공, 회색 공, 염소. 엔에이가 지금 몇 개입니까? 엔에이가 예를 들어서 오십 개면 엔에이 오십 옆에, 씨엘이 오십 개면 씨엘 옆에 오십 개 이렇게 표현할 겁니까? 또 나트륨이 백 개면 엔에이 백 개, 씨엘 백 개, 그때그때 매번 화학식이 달라지죠. 그래서 매번 바뀌면 안 되거든요. 화학식은 그냥 개수비가 일 대 일이라는 비율로 빽빽하게 배열되어 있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분자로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화학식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원소, 원자, 분자의 차이점, 중이 학생들이 꼭 알아야 될 화학식, 그리고 원소 기호, 주기율표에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스무 개의 원소, 그 밖에 또 알아야 될 일곱, 여덟 가지 원소 기호 아까 보여줬었죠? 전부 다 다음 시간까지 알아오세요. 또 어떤 것들이 분자고 분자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인지, 분자로 존재하지 않는 씨유, 엔에이씨엘 이런 것들은 분자식이라고 하지 않고 화학식이라고 하는지 다음 시간까지 복습을 반드시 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